참여자분들은 모두 자리에 와서 참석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여보세요. 안녕하십니까. 박주현입니다. 아, 저는 지금 잘 들리시는지 모르겠네요. 블루투스 마이크를 쓰는데 잘 돼야 되는데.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커피 한 잔을 하면서, 어, 자유혁신 찰리 커크 추모, 찰리 커크 추모 집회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전방위적으로, 어, 전방위적으로 극왕도에 대한 탄압이 심해지고 있어서 분위기 했고요. 참 심각한 상황이에요. 부정선거를 막으려고 고생했던 시민들을 오히려 부정선거 세력들이 공격하고 있다는 거죠. 무슨 아이러니입니까? 경찰들이 때려잡아야 할 대상들이 지금 정권을 탈취해서 나라를 먹고 있다는 그 자체도 심각합니다. 아, 지금 안 들리시나요? 소리, 소리, 아, 소리, 소리 안 들리세요? 소리가 전혀 안 들리세요? 소리 안 들리셨어요? 아, 이제 들리시네요. 아, 네, 진짜 뭐, 어, 지금 뭐 찰리 커크를 어, 추모하는 어, 이런 어, 오늘 집회를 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그래서 오늘은 예, 검정색 프리윤티를 입고 왔습니다. 검정색 프리윤티를 입고 음, 지금 왔는데 어, 아, 지금은 작지만 돼요. 왜 마이크가 아니어가지고 우리 딸내미가 여기
네, 집회에 참석하신 분들은 앞좌석부터, 앞좌석부터 차례대로 앉아주시길 바랍니다.
스티커를 이렇게 붙여가지고 오늘은 자유대학 친구들이 세 시에 잠실역에서 음, 집회를 한다고 합니다. 그것 때문에 그것 때문에 그 카르텔, 아, 좀 뭐 오타가 있었나 보네요. 카르텔이죠. 예, 지금 근데 이 찰리 커크를 조롱하는 세력들과 어, 확실히 예, 이들이 globalist들하고 관련이 있다고 <coughs> 생각이 드는 명백한 증거들이 나오고 있어요. 이 조갑제라는 자가 예, 또 보세요. 이 조갑제가 결국에는 암살된 트럼프의 정치적 동지 찰리 커크는 부정선거 음모론자다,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Stop the Steal 운동을 어, 주도했고 죽기 직전에 한국에서 지난 한국 대선이 부정선거였다고 주장하는 행사에서 강령과 토론을 했다. <laughs> 예, 이 조갑제라는 놈이 부정선거를 이제 왜곡하고 <clears throat> 쉴드 치는 놈이죠. 예. 이, 저는 이 인간의 정체가 상당히 궁금한데 뭔가 결정적일 때 항상 어, 이상한 소리를 하는, 예. 결국에는 그들과 좀 관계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군사 보호 지역을 다 해제한다고요? <coughs> 트럼프는 지금
Had one the other night. I went into a restaurant and this woman stood up. I looked at her immediately.
이렇게 폭스뉴스에 패널로 참가해가지고
She had money. She was a, she wasn't, she, they get paid for it. They're professional from Soros and other people. And we're gonna look into Soros because I think it's a
관련 발언들을 좀 많이 했고, 또 조지 소로스에 대해서도
to have revenge. Charlie Kirk would not want revenge. You want revenge on the voter.
<coughs> 얘기를 했습니다.
That's ballot. That's where to go. And unfortunately, we don't have so many ballot boxes 'cause they have mail-in voting, which is totally rigged.
조지 소로스, 조갑제 이런 인간들이 갑자기 공통적으로 느껴지는 이유가 뭘까요?
You know, there are a lot of problems. I like ballot boxes.
음. 트왕이 무너지면 걱정이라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왜냐하면 음, 트럼프가 무너져도 트럼프의 이, 쓰리가 또 나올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예. 그러니까 이재명한테 초청받았죠. 이재명 종교제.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로빈슨이라는 자죠. 예, 지금 이제 살인자가 어, 발견됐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Mugshot of Charlie Kirk suspected assassin. Tyler Robinson released. 예, 예, 신원이 나왔는데 이게 단독 범행일지는 모르겠습니다. 예, 단독 범행일지는 모르겠는데 <clears throat> <laughs> 그러니까 미친 언론들은 어쨌든 트럼프를 어떻게든 하고 싶어 합니다.
혼내야 되겠죠. 예, 이놈들은 정말, 어, 정말 나쁜 놈들입니다. 근데 찰리 커크는 부정선거의 선각자이고 여기에 대한 어, 국민들에게 잘 알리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찰리 커크가 단순한 보수의 아이콘뿐만이 아니라 어, 각 대학이나 전국에 있는, 전 세계에 있는 어, 자유주의를 신봉하는 대학생들을 널리 만들었다라는 그런 큰 업적이 있습니다.
저기 변호사님?
어, 네네, 안녕하세요. 아, 예.
유튜브 보는데 여기서 뵈네.
아, 네. 아, 네네네. 아이, 감사합니다. 제가 이따가 명, 명함 하나 드릴게요.
네, 변호사님.
네네. 네네.
이 정부하고 이 국가가 못하는 한미동맹을 미국 국민들하고 우리 국민들하고 해서 단체 만들 거예요.
네. 예, 예, 그렇게, 예, 예, 그렇게, 예, 예,
한미 국민 동맹, 우리 변호사 중심으로 해서는 이거, 이거 못해?
자,
예, 예, 그렇게
이게
인도에 계신
하겠습니다.
그래서
분들은 자리에 와서
네네.
이십일 날 전쟁을 해서
착석해 주시길 바랍니다.
예.
미국 문학대 가지고
자, 집회
아, 네.
내가 다 했어요. 미국 대사관도 오고
참석자분들, 인도에 계신
십일 날요?
이번 토요일 이십일 날.
분들은 자리에 오셔서 착석해 주시길
저는 그때 미국 가 있는데.
아이고,
바랍니다.
예, 예,
하여튼 변호사님 가시기 전에 우리 그 주축 세력을 할 테니까 이거 이대로 놔두면 안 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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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 미국은 벌써 동의했어, 국회는. 근데 미국 국민하고 우리 국민하고 한미동맹 협회 순수하게 국민끼리.
예. 미국하고 합의해야죠. 네네네. 네.
네. 그러면 변호사님, 저는 명함을 일단 안, 응, 꼭요?
예, 예. 이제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네네. 지금, 네네. 아, 저, 혹시 모르니까 저 전화번호 지금 찍어드릴게요.
아, 그래.
예. 혹시 까먹을 수도 있어서.
응. 배고프신가? 왜 까먹어? 아, 우린 눈이 어두워가지고 이거 잘 모르겠어. 아, 우리 변호사 만나서 너무 좋네.
예, 예. 제 번호 적어놓은 네. 네.
이거, 이거 어떡하죠?
예, 예.
번호를 가만히 있어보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공일공 오육팔칠 공구일이오.
예, 예, 예. 예, 이렇게, 예, 우리 한국에서도, 어, 전 세계 자유주의를, 어, 널리 알린 영웅, 찰리 커크에 대한, 어, 추모 집회가 어, 진행되고 있습니다.
변호사님, 내가 이름을 내가 안 적었네.
저도 오늘 그래서 검정 이제 프리운티를 입고 왔고요. 네. <clears throat> 찰리 커크를 이렇게 음모론으로 돌리는 자, 이 globalism이죠. 어저께 트럼프 대통령이 조지 소로스를 언급하면서 어, 이 좌파들, 급진 좌파들, 세계를 혼란 속에 빠뜨리는 놈들을 <clears throat> 가만두지 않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결국에는 이 부정선거가 다 맥이 다 있는 놈들이고요. 어, 그들에 대한 강력한 심판이 있기를 저는 바라고 그렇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지금부터 자유와 혁신 구월 십삼일 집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집회는 조금 특별한 의미로 준비했습니다. 자유와 진리를 수호하다 희생을 한 찰리 커크의 안타까운 희생을 기억하기 위한 자리입니다. 경건한 마음으로 오늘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무대 뒤쪽, 앞쪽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쪽 앞쪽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음, 예. 조금씩 사람들이 오고 있습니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야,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간주에 맞추어 사 절까지 부르겠습니다.
사절까지 부르더라고요.
네, 이 방송을 끄고 다시 켜도록 하겠습니다. 네.